건데. 아, 잠깐만요.
사장님 더우시네.
그러니까 고객님들 많이 내가 내려올라. 아니, 너무 최근에 돌아가셨다 찍나.
울보 사장님.
이거 근데 뭐 이런 건 유품을 애장하시던 거는 정리해야 떠나시는 분한테도 좋대요. 그렇게
치료를 하러 서울 올라오셨는데 저희 집에 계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이렇게
응. 응. 너무 좋아하시고 이렇게 최근 거다 오래되지 않았다. 알려주신 분?
아버지가 좀 명성도 있으셨어요, 사실.
아, 유명하신 좀 알려주신
아버지가 그 지역에서는 표현을 하잖아요.
색깔도 이쁘다.
그런 느낌으로 해도 돼요. 우리 어머님이 해준 걸로 많이 간직으로 하고 조금 몸이
음매, 음매.
저한테 뭐 사주실 때도
네, 보시죠.
얼굴도 안 본 상태에서 그렇게 알고 있는데.
네. 아, 그건 이야기 했었어요. 네.
어머님은 좋은 곳에서 편히 쉬고 계실 거예요.
네.
자식들 고생 안 시키려고 그렇게 가셨나 봐요.
어머님이 제일 많이 하신 말이 그 말이거든요.
네.
니네한테 안 끼고 내가 잘 살 거라고. 그래서 마지막까지 아프다고도 말을 안 하셨어.
운동도 되게 많이 하셨어요. 예.
혼자 끙끙 앓으신 거야.
맞아.
서로 만나는 거, 부부가 만나는 거, 태어나는 거, 죽는 거, 이런 거는 우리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그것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. 아휴.
나눌 때 싸우지 좀 말라고 그래라 이러시더라고요. 아버님이 물려주신 거 지키려고 하셨거든요.
그 다시 주려고 그런 거지.
그러니까. 아, 그냥 쓰고 가시지.
너무 옛날 어른들은 자식한테 되게 희생해.
응. 그 이틀 남겨놓고 들어왔어. 항암 이틀 남겨놓고.
상황도 못 하셨구나. 아이고야. 또 자식들이 싸울까봐 유언처럼 말씀하셨네. 똑같이 나눠 갖거라.
나눌 때 싸우지 말라고.
나올 때 싸우지 말아라. 그 유언처럼 말씀하셨대요.
그래서 그냥 반씩 하기로 했어요.
순금도 그래서 50돈 50돈.